우리구 국제자매 결연 도시인 중국 북경시 석경산구 청소년 축구단이 양구 간 우호협력 증진뿐만 아니라 친선 축구 경기를 하기 위해 방문했습니다. 지난 이십 일에는 마포구 어린이 축구단과 이십일 일에는 성원초등학교 학생들과 축구 친선 교류전을 펼쳤는데요. 자세한 소식 최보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이십 일과 이십일 일 월드컵 주경기장에서 석경산구 축구단과 친선교류전이 열렸습니다. 지난 이십 일 일 차전에서 석경산구 축구단과 마포 어린이 축구단이 실력을 겨뤘고 이십일 일 이 차전에서는 석경산구 축구단과 성원초등학교 축구단이 실력을 겨뤘습니다. 석경산구 축구단은 중학교 일 학년 열여섯 명, 마포 어린이 축구단은 사, 오 학년 스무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또 이 차전에 참가할 성원초등학교 선수들은 육 학년으로 열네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이 중 열한 명이 차출돼 선수로 뛰었고 나머지 선수들은 대기 선수로 기다리며 각 팀을 응원했습니다. 축구 시합하기에 앞서 선수들은 몸을 풀고 이어 내빈 소개, 선물 교환 이후 바로 축구 경기에 돌입했습니다. 이십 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진행된 일 차전에서는 칠 대 사로 석경산구 축구단이 이겼고 이십일 일 이 차전에서는 치열한 열전 끝에 삼 대 이로 성원초등학교 축구단이 이겼습니다. 이로써 석경산구와 마포구는 일 승 일 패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석경산구 청소년 축구단과 마포 어린이 축구단, 성원초등학교 학생들의 축구 전술 공유로 실력이 한층 더 상승했길 기대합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